1대1 대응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강의는 이 1대1 대응을 어떻게 함수, 즉 그래프에다 적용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자 보세요. 1대1 대응 조건이 뭐였어요? 앞에서 배웠죠? 1대1 함수이면서 공역과 뭐야 돼? 치역이 뭐야? 같은 거라 그랬어. 그러면 1대1 함수와 공역, 치역 같은 이 원리를 어디다가 함수 그래프에다 어떤 식으로 적용할 건가, 그 틀을 마련해야 되겠죠, 이번 강의에서. 자, 그러면 복습 차원에서 전전 강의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1대1 함수 파악하는 방법, 그래프에서 파악하는 방법이 뭐야? 두 가지죠. 뭐라 그랬어? 자, 증가 함수거나 뭐야 돼? 감소 함수로 파악하는 거야. 감소 함수. 됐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 보세요. 그죠? 그럼 2차 함수 y는 만약에 x제곱이야. 이거 1대1 함수냐? 아니야. 왜 1대1 함수려면 뭐 해야 돼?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야 되는 거야. 지금 뭐야? 감소함수에서 증가함수로 갔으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얘가 1대1 함수가 되려면 0보다 작은 부분 감소함수거나 0보다 큰 부분 증가함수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럼 나 1대1 함수를 그래프에다 적용하는 방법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요거 정리 작업 됐어. 그러면 공역과 치역이 같은 경우도 한번 정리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공역이 0에서 만약에 5까지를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표시를 해줘. 그럼 치역은 함수값이라 그랬죠. 그럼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요. 2차 함수 이런 그림이 있어. 범위가 여기서 여기래. 범위가 색깔 바꿔볼까? 범위가 A에서 요 B까지래. 그럼 치역은 뭐야? 치역은 그림 보세요. 그림이 이 그림이야. 요 그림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빛 싼다고 생각해봐요. 막에다 빛 싸면 요 값, 요 값, 요 장벽에다가 내가 빛을 쏜다고 생각해. 그럼 그림자 생기는 게 요게 맞아 안 맞아? 맞죠? 맞죠? 그러니까 공역은 주어지는 거야. 여기고 치역은 내가 뭐야? 함수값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범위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x 범위를 이용해서 내가 직접 구하는 거야. 그럼 지금은 공역은 얘인데 치역은 얘니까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그러면 정리 작업 들어가 볼게요. 오, 공역과 치역은 별거 없네. 공역은 뭐 해준다? 공역은 이미 뭐 해준다? 주어져. y라고 주어져. 치역은 내가 뭐 하는 거야? 직접 구하는 거야. Fx 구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 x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 이 범위 내에 구하면 되는 거야. 그죠? 그럼 주어진 거와 구한 거가 같게끔 뭐 해주면 되는 거야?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공역 치역 같은 걸 내가 어디다 함수값에다 적용하는 방법 했어 안 했어? 했죠. 1대1 함수인지 파악하는 거는 모양 갖고 파악하는 거야. 증가인지 감소인지 파악하는 거 그래프랑 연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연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지우고 나는 이제 1대1 대응 조건, 1대1 함수와 공역 치역 같은 걸 난 이제 그래프에다가 적용할 수 있는 어떤 틀을 마련했어. 그죠? 그러면 대부분의 이와 같은 1대1 대응을 함수값에 적용할 때는 두 가지 유형이야. 특정 범위가 아닌 경우. 특정 범위가 아니라는 얘기는 여기 나와 있는 정의역도 실수고 뒤에 나와 있는 뭐다? 아르살 함수 공역도 뭐다? 실수로 주어진 거야. 그죠? 그럼 특정 범위가 아니면 소위 얘기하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따지라는 얘기야. 그래프를 어디? X 전체에서 따지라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 따질 때 여러분들 자 보세요. 증가 감소 함수 따는 거는 그래프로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죠. 그죠? 1차 이거 따지는 건 편했어. 그럼 이제 공역과 치역 같으려면 여러분들 그래프가 중앙에 가다가 떨어지면 안 돼. 붙어야 되는 거. 여기 이렇게 만약에 떨어졌다. 그래프 떨어졌다. 보세요. 자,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인데 치역은 여기서 비싸 보세요. 그럼 비싸니까 여기서 밑에, 여기서 위에 뻥 떠 안 떠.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치역 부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공역 치역 같을 수 없죠. 공역은 전체인데 여기가 빠졌어, 치역은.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 공역과 치역 같으려면 범위에서 범위 주어지면 연결을 무조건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연결 안 시켜주면 안 돼. 연결 무조건 시켜줘야 된다. 아, 연속함수야 된다. 무조건 연속함수 붙여줘야 돼. 아니, 나는 안 붙여줘도 되지 않느냐? 여기 안 붙여줬어. 만약에 이 그래프와 자, 요 그래프와 지우고 해볼까요? 다시. 나는 안 붙여줘도 되지 않느냐? 그죠? 하나 그래프와 요거 이렇게 돼도 되지 않느냐? 왜 여기서 비싸면 다 되지 않느냐? 여기 다 되지 않느냐? 실수 전체 집합 공역 비쌀 때도 여기 겹쳐, 여기 겹쳐 안 겹쳐? 요 범위 겹쳐도 돼 안 돼? 되지 않느냐? 근데 문제는 이럴 경우 뭐 해야 돼? 1대1 함수가 아니에요. 왜? 1대1 함수 선고 보세요. 함수값이 그지? 같은 값이 정역이 두 개야. 두 개가 일로 다 쏘는 거야. 그러니까 2대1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달라붙어야 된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그러니까 특정 범위가 아니다. 실수에서 실수로 갈 때는 함수가 뭐 한 거 찾아야 돼? 다 붙여줘야 되는 거야. 이거 안 붙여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함수가 뭐 해야 된다? 이 함수가 증가 함수가 되든가 아니면 감소 함수가 될것 만들어줘야 된다. 됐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어디로 가보자. 특정 범위야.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얘가 뭐야? 정의역이고 여기 나온 놈이 뭐야? 여기 이제 공역이야. 그죠? 그럼 그림 한번 해볼까요? 그려볼까? 자, 여기 차였네. 정의역이 A에서 어디까지? B까지고, 그죠? 공역이 어디? C에서 D까지야. 그래서 요렇게 영역을 결정해놨어. 됐어? 안 됐? 됐죠? 그러면 공역과 치역 같으려면 여러분들 그래프 어디로 가야 돼? 무조건 2점과 2점. 만약에 증가함수라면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나는 이렇게 가고 싶다. 안 돼. 왜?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갔다. 안 돼. 그렇게 이렇게 가면 분명히 공역은 주어진다 그랬죠. 공역은 뭐야? 얘야. 치역은 뭐야? 요 범위에서 A에서 치역은 요거야. 요거. 여기서 B 쏴보세요. 그럼 요 그래프에 만나는 거 여기야. 공역은 얘, 치역은 얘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그러니까 증가함수면 죽어나 특정 범위 주어지면 얘와 얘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증가함수. 감소함수면 이제 반대로 지나가야 되겠죠. 이쪽과 이쪽을 지나가야 되겠죠. 돼야 안 돼. 이쪽과 이쪽을 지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보세요. 그죠? 이렇게 지나가 줘야지 뭘 만족시켜서 1대1 함수를 만족시킨 거고, 공역과 치역을 만족시킨 거고, 1대1 함수를 만족시키려면 뭐야 돼? 여기서 절대로 막 이런 그림 되면 안 돼. 왜? 증가되다가 막 감소되면 안 돼. 여기가 증가함수나 이쪽이 감소함수가 되게끔 해줘야 되겠죠. 요거와 요거 지나면 여기는 무조건 증가함수, 얘와 얘 지나면 여기는 감소함수가 되게끔 해줘야지 1대1 함수 조건을 만족시키겠죠. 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1대1 대응이라고 나오고 함수꼴 그래프를 주어지면 반드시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실수에서 실수인지 특정 범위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죠? 만약에 실수에서 실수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뭘 따지는 게 제일 중요해? 연속함수. 무조건 붙여주고 봐야 돼. 안 붙여주면 안 되는 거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증가 증가 또는 감소 감소 따져야 되는 거고. 됐어요? 안 됐죠? 특정 범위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무조건 그 범위 있어 없어? 그 범위에 그 있죠. 출발과 끝점 얘를 지나가야 된다. 증가함수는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감소함수는 이렇게 지나가줘야 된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중앙에 증가감소를 따져줘야 된다는 거 꼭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 배운 이 개념을 여러 가지 유형, 무려 5가지 유형에서 제가 한번 가서 원리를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자고요. 기본 문제. 자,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왔어요? 1대1 대응이라고 나왔네. 그럼 빨리 보니까 함수로 주어졌네. 그래프에다 적용해야 돼. 그럼 빨리 범위가 있는 거 확인해봐라. 보니까 범위가 있어 없어? 범위가 있네. 그죠? 그러면 그 범위를 빨리 그림에 그려. 자, 0에서 4까지 그렸어. 정의역 그렸어. 됐어. 나는 그림은 0에서 4까지만 그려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공역 0에서 4까지 그렸어 안 그렸어? 이렇게 그렸네. 됐어요? 자, 1대1 대응이 되게끔 해달래. 그럼 앞에서 얘기했지만 범위가 주어질 때는 반드시 증가함수면 얘와 얘를 지나가야 되고, 그죠? 감소함수면 0,4와 4,0을 지나야 되겠죠. 얘가 뭐야 이거? 직선이야. 그럼 증가 감소 생각할 필요 없겠네. 얘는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얘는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네. 됐어요? 안 됐어요? 쉽네 얘는. 그죠? 그죠? 그러면 증가함수일 때 따져볼까요? 증가함수 기울기가 뭐 할 때? a가 0보다 클 때는 뭐 지나가야 돼? 반드시 얘와 얘 지나가야 되겠네. 그럼 얘 두 점으로 만든 직선의 식이 뭐야? y equal x네. 그럼 여기다 x라고 놓으면 a는 얼마? A는 1, b는 얼마? 0. 쉽네. 그죠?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A가 0보다 작아. A가 0보다 작으면 이 그림이야. 자, 이 그림 뭐 지나가? 이거 0,4와 뭐 지나가? 4,0 지나가네. 그죠? 갖다 대입해도 되겠죠. 대입해보세요. 대입해보면 얼마? 4는 x 대신 0이네. b는 4. 그럼 b가 4래. 그럼 a는? 대입해보세요. 0은 몇 a? 4a 플러스 4네. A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0보다 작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때는 뭐다? Y는 뭐다? 마이너스 x 플러스 4네. 그죠? AB 구했어 안 구했어? 구했어. A는 마이너스 1, B는 얼마? 4. 그죠? 둘이 뭐 해달래? 더해달래. 더하니까 이럴 때는 뭐 나와? 1 나오고 이럴 때는 뭐 나와? 3 나오네. 모두 구했어 안 구했어? 2하고 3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쉽네. 자, 그 다음 문제를 또 가보자고요. 자, 기본 문제 두 번째 문제 보세요. 두 번째 문제도 보시면 뭐라고 써놨어요? 1대1 대응이라고 써놨네. 됐어요? 자, 1대1 대응인데 함수를 주어졌어. 자, 그 다음에 범위를 봤어요. 범위를 보니까 뭐야? X에서 X의 함수래. 그럼 앞에 게 뭐야? 정의역이고 뒤에 게 뭐야? 공역이야, 공역. 얘도 주어졌네. 얘도 범위가 있네. 됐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얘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자고요. 그림은 여기 그려놨어. 그죠? 중심 1이고, 그죠? 가장 높을 때 얘야. 근데 순서대로 따질 거예요, 제가. 첫 번째, 1대1 대응 따지면 뭐랬어? 1대1 뭐다? 함수 따지고, 두 번째 뭐 따져야 돼? 두 번째 공역과 뭐 따져야 돼? 치역을 따져야 되겠죠. 자, 첫 번째 1대1 함수. 1대1 함수는 뭐 따져랐어요? 이거 증가인지 감소인지 따져라. 됐어요? 자, 그림을 그렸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어, 안 그렸어? 그렸죠. 근데 범위가 이 범위야. 그럼 이 범위면 내가 A보다 작대. A를 여기다가 써놓으세요. 그래, A보다 작은 그림이 이 그림 이렇게 돼야 하는데, 이 그림 되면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증가에다 감소되니까 절대로 1대 함수가 안 돼. 그럼 1대 함수가 되려면 뭐 해야 되는 거야? 절대로 하나의 함수만 되는 거야. 증가든 감소든. 그러니까 증가함수가 있네. 감소함수면 안 되겠지. A를 잘 조절하면 되겠네. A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 A가 이거 작으면 돼야 안 돼. 무슨 함수? 증가함수 되잖아. 그 어디까지 될 수 있어? A는 1까지 가능하네. 아, 요걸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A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됐어요? 안 됐어? 만족이 됐네. 그럼 내가 1대1 함수 써먹었어요. 이제 앞으로 그림은 무조건 여기에서 그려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자, 이제 두 번째 공역과 치역이 같은 거야. 자, 공역은 내가 항상 뭐라 했어? 주어지는 거랬어. 자, 공역은 뭐야? Y는 뭐겠어? X의 X 함수니까 뭐보다 작아? A보다 작아. 그죠? 그러면 자, 여기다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지집어나니까 자, 크게 여기다 1이라고 써놓을게요. 나는 이제 그림이 관심 있는 거는 여기 7이야. 여기만 관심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럼 치역을 구해보세요. 내가 A는 1보다 작으니까 여기 어디 있을 거야? A. 그럼 치역은 요 값 A 놓으면 되겠네. 이 함수값 이 식에다 A 놓아보세요. A 놓아보니까 요 값이 얼마였다? A 놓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B 대 2A 플러스 6이야. 그러니까 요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얼마? 2A 플러스 6이야. 돼요? 자, 그럼 얘보다 작을 때 얘니까 여기서 비싸면 요거보다 작겠네. 그럼 치역은 뭐가 되는 거야? 치역 y는 뭐보다 작은 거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6이야. 됐어요? 자, 공역과 치역이 같아. A는 그럼 어디? 여기가 A가 있어야 되겠지. 왜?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공역 A보다 작다. 치역 이거보다 작다. 그럼 둘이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겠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대 2A 플러스 6 될 거고, 넘어가니까 A제곱 빼기 A 빼기 6은 0이네. 오, A는 뭐야?
3하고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2 돼, 안 돼? 되죠? 그 두 개 될 수 있어. 될 수 있지만 a는 아까 전에 뭐랬어? 1보다 작대. 여기다 넣어보세요. 그럼 얘는 1보다 크니까 안 되겠네. 마이너스 2네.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다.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그 딴 거 한 거 없어요. 딴 거 한 거는 뭐겠어? 1대1 함수다. 증가 감소. 증가 감소되는 지역 찾으면 되는 거고, 공역 치역 같다. 공역은 주어졌어. 그죠? 이거 주어졌잖아요. 그죠? 치역은 내가 뭐 하면 돼? 구해서 확인 작업 들어가면 끝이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또 가볼게요. 자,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세 번째 문제도 보시면 뭐가 나왔어? 1대1 대응인데 함수식을 주어졌네. 근데 범위는 뭐라고 써? 실수 전체 집합이야. 됐어요? 그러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실수 전체 집합 따질 때 두 가지 신경 써라 그랬죠. 그죠? 뭐라 그랬어? 1대1 함수 신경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공역과 치역 같은 거 따지는데 공역 치역 같은 거를 해줄 때는 뭐만 따지면 돼서 무조건 붙어있다. 연속 함수만 따지면 된다. 돼야 안 돼? 되죠. 어려운 거 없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 개를 따져보자고요. 자, 그래프를 그려야지 뭘 할 수 있겠죠. 중요한 건 얘는 정해졌네. 1차 함수야. 2야. 2 넣어보세요. 2는 1이네. 1일 때. 여기 써놨네. 2가 1일 때 그림 그렸어. 됐죠? 됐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함수가 됐어? 증가야. 그럼 여기도 무슨 함수가 돼야 돼? 이쪽도. 2보다 클 때도 증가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있으면 돼야 안 돼? 안 되겠지. 그러니까 죽어나 사나 요 놈이 있지. 요 놈이 요 2보다 작은 데 있어야 돼. 같거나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여기 증가함수 맞아 안 맞아? 맞죠. 그죠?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최대가 여기까지 오겠네. 아니면 여기. 그죠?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끝났네. 요 중심이 얼마야? 이거 A야, X 있고 A야. 이 A가 이쪽에 있어야 돼. 뭐보다 작아야 돼? 오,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이게 바로 1대1 함수를 만족시킨 거야. 그죠? 왜? 증가에, 그럼 여기도 증가해야 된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증가라는, 그죠? 1대1 함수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뭐 해야 돼? 붙여줘야 되겠지. 안 붙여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왜 안 되냐? 안 붙여주면 문제가 생겨요. 보세요. 그림 그려볼게요. 얘는 얘고, 이거 안 붙여주고 이렇게 가면 되지 않느냐? 안 돼요. 그러면 2대1 함수가 된다 그랬어. 위로 가면 되지 않느냐? 안 돼. 위로 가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공역은 전체인데 치역은 뭐가 돼? 여기가 뻥 뚫었잖아요. 치역은 얘 요거잖아. 뻥 뚫으니까 치역과 공역 같을 수가 없이 둘이 붙어줘야 된다.
즉 2일 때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됐어요? 이해가죠? 그럼 여기다 2 넣어봐. 2 넣어보니까 얼마? 2 빼기 a의 얼마? 제곱 플러스 b와 함수값 뭐야? 2 넣어봐. 1 같아야 된다. 요 조건과 뭐다? A는 2보다 작다. 요 두 조건 갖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면 끝인 거야. 그러니까 1대1 대응을 내가 써서 만든 조건식은 요다. 근데 A의 최대값, A가 가장 클 때가 어디까지 갈 수 있어? 2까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A는 2가 될 거고. 그때란 얘기가 A가 2일 때였다. 2 넣으면 되겠네. 2 넣으니까 B는 뭐가 된다? 1이 된다. 그죠? 그래서 P, A의 최대값은 얼마? 2. 그때 B값은 얼마? 1이네. 2 더하기 1이니까 얼마다? 3이다. 그래서 답 요거 이렇게 고르면 끝이겠죠. 자, 별것도 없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또 가보자고요. 자, 이제 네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네 번째도 뭐가 나왔어? 1대1 대응이면서 뭐가 나왔어? 함수가 나왔네. 범위 없어요. 그죠? 자, 1대1 되도록 하게끔 K값. 그러니까 K값에 따라서 1대1 대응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되는 K값 찾으라는 얘기야. 찾는데 그 중에 이제 최소값. 자, 뭐가 나왔어요? 절대값이 나왔죠. 여러분들 절대값 풀어주면 되잖아. 그죠? 절대값 어떻게 풀어? 2x 빼기 얼마일 때, 4가 뭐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는 그냥 뭐 나와? 2x 빼기 4 나오면 되고, 2x 빼기 뭐가 4가 0보다 작을 때는 음수 붙이고 나오면 되겠죠. 그죠? 뭐 별것도 없네. 자, 풀었어. 그래서 풀어서 절대값 풀어서 이렇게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만들었네. 그러면 요 함수 갖고 나는 뭐 따져야 돼? 1대1 대응 두 가지를 따져야 되겠죠. 1대1 함수와 공역치역 같은 거. 즉 1대1 뭐와 함수와 뭐가 공역골 치역 같은 거 1번, 2번을 따져야 되겠죠. 자, 먼저 1대1 함수를 한번 따져보자고요. 그죠? 1대1 함수 조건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뭔지 모르지만 중요한 건 이 중심으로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자, 이 중심으로 그림을 그리면 2일 때 한번 공역치역 먼저 가볼까요? 2 넣어보세요. 2. 2 넣어보면 얼마죠, 이거? 4-2k 얼마? 마이너스 2야. 그죠? 2-k네. 여기도 2 넣어보세요. 2 마이너스 2k 얼마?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야. 아, 여기 2 넣으니까 4네. 그죠? 2 마이너스 2k.
그죠? 2 넣어보면 여기도 2 넣고 여기 잘못 썼네. 2네. 같아 안 같아? 같아. 뭔지 못하면 같아요. 그죠? 그럼 끝났어. 근데 얘네들이 2보다 클 때나 2보다 작을 때 다 직선이야. 그럼 직선은 앞에서도 했죠. 이쪽이 양수면, 그죠? 양수. 그죠? 왜? 이제 1대1 함수 조건 증가나 감소 따지면 되는 거야. 그죠? 지금 봤듯이 증가면 증가. 그죠? 감소면 감소. 1대1 함수에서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네. 오, 기울기에 뭐가 곱이 0보다 크다만 따지면 끝이겠죠. 그럼 기울기 여기 있네. 얼마? 하나는 2-k 곱하기 또 하나는, 그죠? 마이너스 빼니까 마이너스 얼마? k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됐죠? 음수 음수 나오면 어떻게? k-2에 얼마? k 플러스 2는 뭐다? 0보다 크다. 그러니까 k는 뭐보다 크고 2보다 크고 k는 뭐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끝이네. 그 중에 자연수 최소는 뭐겠어? 2보다 큰 거 최소는 뭐밖에 없어. k는 얼마다? 자연수 3이네. 됐어요? 안 됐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끄잡아내면 끝이죠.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마지막 5번 문제 볼게요. 자, 5번 문제 보시면 1대1 대응인데 함수 주어졌고 정의역과 뭐가 있어? 공역을 또 주어졌네. 자, 그럼 나는 1대1 대응이면 딴짓 할 필요 없어요. 뭐만 따지면 돼? 1대1 뭐와? 함수와 뭐 따져? 공역 이꼴 뭐만 따지면 돼? 치역만 따지면 끝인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얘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자. 그래서 그림 여기 싹 그려놨네. 그죠? 2에서 최대값 4 갖는 그래프. 쉽죠, 얘는. 그죠? 그럼 나는 이제 뭐부터 따질까? 얘부터 따져야 되겠죠. 1대1 함수부터. 왜? 그림 전체적인 모양부터 따져야 되겠죠. 1대1 함수일 때는 뭐밖에 없어? 증가함수가 되거나 뭐가 돼야 돼? 감소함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범위 어디 있어? 여기 있어요. 자, x가 k보다 크대. 만약에 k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림이 이렇게 돼. 그죠? 증가 감소 같이 있네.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감소함수가 되게끔 k는 여기 어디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k는 2일 때도 돼야 안 돼? 돼요. 2일 때도. 이렇게 감소함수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니까 k는 무조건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무조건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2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1대1 함수 조건은 그죠? 넉넉하게 있죠. 해결이 됐어. 이제 나는 공역과 뭘 해야 돼? 치역을 구해야 되겠네. 근데 공역은 이미 주어졌어. 그죠? 공역은 뭐라고 주어졌어? 공역. 그죠? 얘는 2k-3이라고 주어졌어. 그럼 나는 치역을 빨리 구해야 되겠죠. 자, 2일 때 뭐 가졌어? 4를 가졌는데 내가 궁금한 그림은 1대1 함수가 되려면 이쪽 그림이야. 돼야 안 돼? 되죠? 자, 중요한 거는 치역을 구하려면 정역을 알아야 되겠죠. 정역은 K보다 큰 지역이야. X가. 여기까지 돼야 안 돼? 되죠? 여기야. 그럼 여기 보세요. K가 여기 있다고 보세요. 여기야. 그러면 큰 지역이니까 그림은 뭐겠어? 자, 색깔 바꿔볼게요. 그림은 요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빗을 싸. 빗을 싸면, 그죠? 여기가 요 값보다 작은 거, 요 값이 뭔지 모르지만 요 값보다 작은 게 치역이 되겠죠. 그럼 요 값 구해야 되겠네. 요 값은 K일 때 값이겠네. K였다 놓으면 나오겠죠. C겠다 여기다 K 넣어보세요. K 넣으니까 마이너스 얼마? K제곱 플러스 몇 K? 4K야. 그죠? 치역. 치역 소위 얘기하면 fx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됐어요? 그러면 얘가 이거면 공역도 얘보다 작으니까 같아야 되겠네. 그래야지 서로 같은 거 아니야. 왜? 공역도 2k-3이 여기야지 밑에, 치역도 밑에 서로 같겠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갖다 놓고 풀면 끝났네. 그죠? 그래서 자, 넘길게 바로 k의 제곱 빼기 넘어가면 몇 k야? 2k 빼기 3 이꼴 0이네. 그래서 k는 뭐 나와? 3 나오고 k는 뭐 나와? 마이너스 나오겠네. 됐어요? 두 개가 나와. 근데 k의 범위 아까 전에 구했어 안 구했어? 이 범위 내에서는 답은 얼마다? 3이어야 되겠네. 그래서 k는 뭐다? 3이다. 돼야 안 돼요? 되죠. 자, 어쨌든 간에 자, 잘 보세요. 내가 1대1 대응을 하려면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 했어요. 1대1 대응을 하려면 뭐 해야 된다? 1대1 뭐 해야 된다? 함수이고 그 다음에 뭐다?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고, 그죠? 그죠? 얘와 얘를 두 가지 차원에서 R에서 R, 범위가 없을 때 실수에서 실수와 특정 범위에서 그 그래프의 특정 범위의 그래프에 두 가지를, 그죠? 요거와 요거 두 가지를 적용하는 방법을 확실히 알아야 되겠죠. 이건 역함수에도 중요하고 1대1 대응은 시험 문제 엄청나게 잘 내는 부분이니까 꼭 알아야 되겠죠.